자, 오십오 페이지 백이십구 번에 일 번부터 해봅니다. 자, 요거를 좀 많이 헷갈려 하던데 세제곱근 A가 에이비의 네제곱근이다 라고 얘기하면은, 자, 누가 누구를 네제곱해야 누가 되는지를 생각해야 돼. 네제곱근이라고 하면 어려워. 알겠지? 얘가 얘의 네제곱근이니까 누가 더 큰 거야? 큰 쪽이 누구야? 왼쪽 오른쪽 큰 쪽이 누구야? 누가 큰 쪽이야?
왼쪽.
진짜? 아니, 네제곱근이잖아. 그럼 더 작은 애야. 네제곱근이 더 작은 쪽이야.
어,
맞잖아. 그래서 오른쪽이 더 큰 거야. 여기까지 일단 이해됐지? 그러면 왼쪽을 네제곱해야 오른쪽이 되는 거야. 이해되겠죠? 그래서 방금 말한 거를 식으로 적어보면 A의 삼분의 일 제곱에다가 네제곱을 하면 그게 에이비인 거야. 따라왔죠? 그럼 A의 삼분의 사 제곱은 에이비 이렇게 되는 거고, A를 양, 양변에 나눠버리면은 A가 하나 그 빠지는 거 아니야? A의 삼분의 일 제곱은 B. 이렇게 놔두면 좀 보이고 그러니까 A는 B의 세제곱. 근데 이걸 쓸지 이걸 쓸지는 아직 몰라, 쌤도. 그 이후에 문제를 봐야 알 수 있어. 둘 중에 그냥 편한 거 써주면 됩니다. 자, 나 해석하러 갑니다. 로그 A에 비씨가 있고 로그 B에 에이씨가 있어. 기분이 어때 이거 보면? 기분이 별로 안 좋아야 돼. 밑이 다르단 말이야. 계산이 안 된단 말이야. 계산이 안 돼요. 되겠지? 그럼 이 상태에서 계산이 되게 하려면 밑을 바꿔줘야 되는데, 밑을 원래 밑변환 공식으로 바꿔줘야 되는데 관계식을 가지고 있네 내가. 맞지? 관계식을 가지고 있잖아. 그럼 이걸로 바꿔버리면 되는 거죠. 뭘로 바꿀까? A를 B세제곱으로 바꿔버리자. 되겠지? 이걸 쓰든 이걸 쓰든 상관없으니까. 된 거지? 그러면 A를 B세제곱으로 바꿉니다. 그럼 얘가 로그 B 세제곱에 비씨 이렇게 더하기 얘는 로그 B는 그대로 에이씨인데 A가 B 세제곱에다가 C. 따라왔죠? <clears throat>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지금 사다 이렇게 되는 거야. 되겠죠? 자, 이거 계산하러 갑니다. 그러면은 로그 B의 세제곱에 B만 계산하면 삼분의 일이잖아. 맞지? 그 다음 거는 더하기 삼분의 일의 로그 B의 C 맞습니까? 더하기 얘는 그냥 삼이죠. 뒤에 거는 그냥 로그의 B의 C죠. 이게 사죠.
따라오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계산, 이거, 이거 먼저 날려버릴까? 이거 일, 이거 날려버려. 삼분의 이. 이거 두 개 계산해. 그럼 얼마? 삼분의 사입니까? 삼분의 사 로그의 b의 c는 얼마? 삼분의 이. 삼, 삼 날려버려. 이거 날려버려. 이분의 일. 로그 b의 c가 이분의 일인 거야. <clears throat> 이것도 해석해볼까? 이거 해석하면 어떻게 돼? b의 이분의 일 제곱이 c입니다. 방금 거 혹시 안 되는 사람 있어? 다, 다 되고 있는 거 같지? 네, 이렇게. 그럼 이것도 더 간단하게 해볼까? b는 c의 제곱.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편한 걸로 쓰면 되는 거야. 알겠지? 아니, 너네 왜 이런 거 쓰잖아. 이분의 일 x는 y 이렇게 돼 있으면 y는 이엑스 이렇게 할 거 아니야. 지수에서도 똑같은 거야. 다를 게 없어. 왔다 갔다 하면서 쓰면 됩니다. 자, 이 상태가 된 겁니다. 되겠지? 그 다음에 이제 삼 번으로 얘를 풀러가면 되죠. 삼 번. A는 C분의 B의 K제곱인데 A 대신에 뭐 쓸래? B세제곱 쓰면 되죠. B세제곱. C 대신에 뭐 쓸래? C 대신에 이거 봐봐. 아까 쌤이 얘기했지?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여긴 이게 더 편하네. 맞지? C 대신에 뭐 넣을까? B의 이분의 일 제곱 넣습니다. 분의 B의 K제곱. 이거 안쪽 거 계산하면 B 일 제곱에서 B의 이분의 일 제곱을 뺀 겁니다. 나누는 거니까. 그럼 여기가 실제로 뭐가 돼? B의 이분의 일 제곱의 K제곱 이렇게 되는 겁니다. K가 얼마인지 알았네. 육이네, 육. 그래야 삼이 될 거니까. 되겠지? 뭔가 계산은 복잡해 보일 수 있는데 컨셉은 한 개밖에 없어. 그냥 문자를 통일해가지고 최대한 밑을 같게 만들어 주거나 아니면 문자를 수를 계속 줄여버리면 답이 나와. 알겠지?